이거 저 가방 속인데 한쪽만 올라가지고.
이, 이게 몇 년식이라고 그랬지? 십칠 년. 십칠 년. 이천십칠 년?
아니, 십칠 년.
아니, 십칠 년 된 차. 그게 몇 년식이야, 그러면?
아, 일 년씩이나 되겠죠.
이거? 이천.
일 년, 구십 년, 구십 년.
아, 구십 년식. 냄새 맡아보시라고. 본인 한번 해봐. 한 대장. 응. 나, 안 나?
아니, 코, 코 대고.
아, 코 대면 나겠지. 안 날 수가 없지. 이게 십칠 년 된 차라고, 그랬잖아.
코 바꿔
힘이 달았다는 얘기도 하시잖아, 저번 그랬잖아. 예? 이거 누가 믿냐고요.
부드럽고, 부드럽고.
예, 부드럽고. 누가 믿냐고. 이 아이템 우리가 쓸 게 아니야. 매크에서 가져가야 한다고, 어떻게 보면 냉혹하게 말하면. 차별화된 자동차를 만드는 데니까, 이제는. 어떻게 보면. 현대가 가져가려면 가져가야 돼, 이거. 대기업에서. 경찰 얘기가 아니라니까요. 우리도 밥벌이만 만들어주면 되잖아. 뭐 내가 돈 많이 될 것도 아닌데. 우리 식구들이 관련된 사람도 밥벌이만 시키면 되잖아. 얼마나 고맙냐고. 아이템 시대라고, 이제는 전 세계가. 예? 차별화된 제품을 만들어 팔아먹어야지, 자동차도 이제. 이게 십칠 년 된 차가 이게 이 정도면 얼마나 훌륭하냐고요. 냄새 나서 뭐 있어, 있어야 돼. 정보를 써야지, 아무튼.